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9월 22일 월요일 함께 보실 생명의 숲 말씀은 로마서 8장 31절에서 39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본 말씀은 이 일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이 일을 설명하기 위해 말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일이란 로마서 8장 30절에 나타난 말씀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제가 잠시 30절의 말씀을 읽자면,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 짧은 한 구절에는요, 아주 중요한 기독교 교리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여기서 잘 보면요, 하나님께서 무조건적으로 구원받을 백성을 선택하신 무조건적 선택, 의롭지 못한 존재들이지만 의롭다 칭하여 주시는 이신칭의, 칭하여 주시는 은혜를 넘어 영화로운 존재로 새롭게 하시는 영화, 이 세 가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사도 바울도 이 말씀을 듣는 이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더욱 확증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해 위와 같은 하나님께서 주신 크신 은혜를 확인하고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깊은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 일에 대하여 말하기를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실제로 무슨 말을 더 해봐 라는 그러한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는 더 할 말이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하신 일이 너무나도 크기에, 그 사랑과 그 은혜가 너무나도 크기에 그 누구도 우리를 대적할 수 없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대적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 되셔서 반대편이 되는 세력을 대적하시다는 의미인데요. 구약에선 이러한 표현이 자주 나와 있죠. 구약에는 하나님께서 대적하시는 많은 이방 나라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선지자들은 그리고 각종 이제 서신서를 작성한 선지자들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바벨론, 애굽과 같은 이방 나라들을 내가 대적하겠다, 그들과 평생에 싸우겠다, 그러한 비슷한 말씀을 많이 기록하고 있고 하나님께서 실제로 그들을 대적하셨죠. 그 결과 그 이방 나라들은 모두 약소해지거나 멸망당하였습니다. 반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편에 서신 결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인도함을 받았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신다는 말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 은혜에서 벗어났다라고 대적할 만한 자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32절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신 일이 그럼 무엇이냐, 그것을 기록하고 있는데 아들을 아끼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아들을 아끼지 않았다는 말이 어디서 사용되냐면요, 창세기에서 등장을 하는데요. 구약은 히브리어고 신약은 헬라어지만 히브리어로 작성된 구약을 헬라어로 작성한 70인역을 보면요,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바칠 때 같은 단어가 사용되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디서 사용되냐면요, 복음서에서 예수님을 사망에 넘겨준 유다와 제사장들과 빌라도에 대해서도 동일한 같은 동사가 사용되었어요. 이를 정리하자면 누가 예수님을 죽음에 내어주신 것이냐라는 물음에 이렇게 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유다가 돈 때문에 내어준 것도 아니고 빌라도가 회중이 무서워서 내준 것도 아니며 유대인들의 시기심 때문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자기 아들을 내어주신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논증법 중에 사도 바울은 더 큰 것으로부터 작은 것이라는 논증법이 있는데요. 그것을 지금 사용하고 있어요. 간단하게 말하자면 큰 것이 가능하니 상대적으로 그것보다 작은 것이 가능하다는 논증법이에요. 아들이라는 가장 귀하고 큰 것을 내주신 하나님께서 그보다 작은 것들을 우리에게 준다라는 것이죠. 십자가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계속해서 연결시켜주는 귀중한 다리가 된다는 보증의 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33절과 같이 누구도 우리를 고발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34절과 같이 우리는 정죄함을 받을 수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 내가 대단해서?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고 계시며 우리를 위하여 일하고 계시고 우리를 위하여 가장 귀한 아들을 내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 누구도 이 큰 사랑에서 끊어낼 수 없다라고 성경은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성경의 내용인데요. 우리 성도님들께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먼저는 이 말씀을 믿으십니까? 아멘이라고 하실 줄 믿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시며 가장 귀한 아들을 내어주셨다는 것을 우리 모두 믿을 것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스스로 죄책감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자녀인가 하는 때가 있진 않나요? 그 누구도 우리를 정죄할 수 없고 고발할 수 없다고 하는데 나 스스로가 나 자신을 정죄하고 고발하는 때가 있지는 않으십니까? 혹은 반대로 다른 성도님들을 볼 때 저 사람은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맞는가 하는 때가 있지는 않으신가요? 마찬가지로 그 누구도 하나님의 자녀를 정죄하고 고발할 수 없다는데 내가 마침 내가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고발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저는 그러한 생각 물론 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법적으로 죄인에서 의인이 되었지만 아직 약한 죄악된 육신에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를 신학적인 말로 이미와 아직 사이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아직 온전하게 성화의 과정을 걸어가고 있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한순간 들어오는 이 죄와 끊임없는 다툼을 우리는 계속해서 살아가는 동안 겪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그러한 생각으로부터 자유롭기를 바라십니다. 나 스스로 정죄하지 않기를 바라시고요. 바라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오늘 주신 그 말씀을 더욱더 깊이 묵상하며 믿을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의롭다 칭하셨어요. 우리는 누구에게도 정죄함을 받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또 이 말씀을 또 다시 적용하자면 우리는 다른 성도들을 정죄할 필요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분도 정죄함을 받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지난주 이제 수요일에 정성수 목사님께서 인도하신 수요성경 공부의 내용 중 있던 내용이 떠올랐습니다. 한 사례를 들고 이야기한 것인데요. 어떤 분이 이렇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성도가 저렇게 살 수 있을까요? 왜 저렇게 살까요? 라는 말이에요. 그에 대한 답변을 이제 그 내용에서는 그분은 예수님 믿기 전에는 30점짜리 인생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 변화되어 50점이 되었습니다. 이전보다 20점이나 향상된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다 완벽하지 못할 것입니다. 아직 다 변화되어 가는 과정입니다. 정말 예수님을 믿기에 그나마 이 정도가 되는 사람도 있기도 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나를 정죄할 필요도 없고 다른 사람을 정죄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는 점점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 성화되어가는 그런 과정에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아들이라 칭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에 그 사람을 정죄할 필요도 없습니다. 바라기는 우리를 위하여 아들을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그 은혜를 더욱 깊이 믿으며 날이 갈수록 주님을 닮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로 오늘도 이렇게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언제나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세워지며 정말 나를 의롭다 하신 주님의 그 사랑을 바라보며 먼저는 나를 정죄하지 않고 내가 주님의 자녀임을 믿으며 더욱더 주님을 닮아가게 하시고 다른 이들을 볼 때도 저게 무슨 하나님의 아들이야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저 사람도 하나님께서 구원하셨다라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그 능력을 바라보며 그 믿음이 더욱더 깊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